안녕하세요. 3D 스캔 솔루션 전문기업 J3D입니다. 2026년 3D 스캐너 트렌드 변화를 J3D 라인업 변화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3D 스캐너는 디지털 변환과 AI를 이용한 자동화 목적으로 그 수요와 관심이 많이 증가하는 추세라는 것은 알고 계실 것입니다. 지난 10년간 3D 스캐너의 주요 변화 방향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가장 중요시하면서 발전해왔고 사용 목적이 구체화되면서 제품이 세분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Entry, Expert, Metrology 3D 스캐너 카테고리별 세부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Entry급 3D 스캐너 제품군으로 총 4기종입니다. Entry급 3D 스캐너 제품군은 Einstar 제품군으로 통칭합니다. 라인업 변화의 특징은 유선 방식인 Einstar는 단종 예정이고 PC와 블루투스 무선 연결 및 blue 레이저를 탑재한 Einstar 2 및 Einstar Rockit이 새롭게 출시되었다는 것입니다. J3D의 추천 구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동성 및 사용 편의성이 중요하다면 IR 광원을 사용하지만 시스템 올인원 제품인 Einstar VEGA를 재질의 영향을 덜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면 IR 광원뿐만 아니라 blue 레이저 cross line 및 평행 라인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Einstar Rockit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파트는 Expert 등급 3D 스캐너로 총 9기종이었는데 가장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턴테이블 방식인 Einscan SP 및 다목적형 3D 스캐너인 Einscan Pro 시리즈는 단종될 예정입니다. 결국 정확도는 다소 포기하더라도 사용 편의성 쪽으로 변화 중입니다. 신체 측정 최적화 3D 스캐너인 Einscan H2 외에 편의성을 강조한 무선 올인원 제품인 Einscan Medica가 새롭게 출시되어 향후 변화가 예상됩니다. 또한 IR 및 blue 레이저 하이브리드 광원을 사용하는 무선 올인원 제품인 Einscan Libre의 하위 등급으로 Einscan Rigil이 새롭게 출시되어 기존 Einscan HX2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디테일한 3D 데이터 취득용 제품군에서는 기존 최고 가성비 제품인 Transcan C 외에 자동 3축 tilting이 가능한 오토스캔 인스펙2가 새롭게 출시되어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는 핸드헬드 방식은 무선 올인원 장비로 디테일한 데이터 취득을 위해서는 LED 광원의 턴테이블 방식 제품으로 나뉘어 사용 편의성을 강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측정 목적의 Metrology 3D 스캐너인 FreeSCAN 시리즈입니다. 측정 정확도를 중요시하며 KOLAS와 상호 인증의 CNAS 인증 제품입니다. 크게 핸드헬드 및 tracker 연동형으로 나뉘어져 있고 다시 handheld는 세 제품군 5기종, tracker형은 3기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handheld형은 가성비가 좋은 FreeSCAN Combo 시리즈, 대형 파트의 누적 오차 방지를 위한 photometry 기능이 추가된 FreeSCAN UE Pro 시리즈, 마지막으로는 마커 필요 없이 3D 스캔이 가능한 FreeSCAN Trio가 있습니다. FreeSCAN 전 제품군은 3가지 레이저 모드가 있는데 신속한 3D 스캔을 위해서는 cross line 레이저 모드, 세밀하고 디테일한 데이터를 원할 때는 parallel line 레이저 모드, 깊은 홀을 3D 스캔할 때는 single line 레이저 모드를 사용합니다.
일부 기종은 대형 제품의 누적 오차 제거를 위해서는 photometry 기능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마커가 필요 없는 광학 tracker 방식 3D 스캐너는 다시 세 기종으로 나뉘어집니다. 이 중 FreeSCAN Trak Nova는 무선 방식으로 3D 스캐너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tracker와 연동하여 마커 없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광학 tracker를 3D 스캐너로 활용할 수도 있어 대형 영역을 3D 스캔할 때 편리합니다. 그래서 26년도 더욱 기대되는 장비입니다. 나머지 두 기종은 유선 연결 방식의 tracker 시스템인 FreeSCAN Trak Pro2와 무선 연결 방식의 tracker 시스템인 FreeSCAN Trak W로서 tracker 영역이 큰 대형 제품 측정용 제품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SLAM LiDAR 기반의 공간 측정용 핸드헬드 3D 스캐너와 3D 스캔 데이터 기반 역설계 소프트웨어 그리고 품질 검사 소프트웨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SLAM LiDAR 제품군은 한 번의 측정 영역이 최대 40에서 70m인 Trion P1 및 신기종인 P2가 있고 한 번의 측정 영역이 최대 100m인 Trion S1 및 신기종인 S2가 있습니다. 공간을 걸어다니면서 point cloud로 빠르게 취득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ost 3D스캔 소프트웨어 제품으로는 3D 스캔 기반 역설계 소프트웨어인 2026년형 QuickSurface Pro와 다수의 품질검사 소프트웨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J3D와 함께하세요. 3D 스캔 솔루션이 쉬워집니다.